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나 혼자만 레벨업의 새로운 컨텐츠인 관망자의 금서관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관망자의 금서관이 어떤 컨텐츠이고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추천하는 조합들은 어떻게 되는지 등등 이 모든 내용들을 이 영상 하나로 정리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쿠폰들이 2개 정도 더 나갈 예정입니다. 좌측 하단에 있는 무료 후원하기 눌러놓으시면은 여러분들께 쿠폰이 자동으로 나갈 거예요. 그리고 더보기란에 있는 공지 카톡에 들어와 계시면은 추가적으로 해외에서 나오는 라이브에서 쿠폰들이 제공될 때 추가적인 쿠폰들이 계속 나갈 예정이니까 그것들 받아두시고 링크에 들어가서 우측 상단에 있는 my page에 들어가신 다음에 쿠폰이 들어왔다라는 메시지를 제가 공지 카톡으로 보내면 그걸 인게임에 톱니바퀴 들어가셔서 redeem code에 등록하시면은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따로 저한테 뭐 말씀하실 필요 없이 제가 알아서 보내놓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관망자의 금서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망자의 금서관이 어떤 컨텐츠이냐? 일단 성진우가 진행했던 스토리를 리버스 모드처럼 헌터로 진행하는 느낌이에요. 스토리가 참 잘 만들어져 있고 애니메이션이나 액션이 상당히 훌륭한 게 바로 우리 게임이거든요. 근데 이 게임 안에 있는 이런 스토리를 다시 볼 수 있으면서 다양한 보상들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보상들이 어떤 게 있냐면요. 전체가 8단계로 되어 있는데 이걸 전부 다 클리어하면 재구성 티켓을 15개, 875만 골드, 스킬 룬 세공 티켓 3장, 보석 세공 티켓 5장, 하급 마나석을 무려 2500개나 줍니다. 재구성 티켓이 뭐냐면요. 아티팩트 강화 수치를 초기화할 수 있는 재화로 매우 귀한 재화예요. 왜냐면 이런 게임들의 엔드 컨텐츠가 뭐냐면 결국 아티팩트 같은 걸 던전을 통해서 돌아서 내가 원하는 옵션을 먹고 그 옵션을 강화해서 더 높은 단계로 띄워야 합니다. 근데 먹는 것도 랜덤이고 그 다음에 띄우는 것도 랜덤이죠. 근데 먹는 거는 제작 같은 걸 통해서 내가 원하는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붙게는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강화할 때는 랜덤으로 붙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제작 같은 걸로 조절할 수가 없죠. 근데 잘못 붙은 수치를 다시 띄울 수가 있게 하는 게 바로 그 재구성 티켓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스펙을 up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재화예요. 그걸 무려 15장이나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이 던전의 특징이 어떤지 살펴볼까요? 특징은 헌터별로 사용 횟수가 최대 2회로 제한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단계를 클리어할 때 최대 3명의 헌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 헌터는 기본적으로 브레이커, 그 다음 서포터, 딜러 이렇게 3명을 넣죠. 그리고 총 8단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밖에 사용을 못하고 8단계니까 딱 반으로 나눠서 4단계에 2명씩을 그대로 사용한다고 하면은 4 곱하기 3 하니까 12명의 헌터를 선정해야 되겠죠. 그런데 아래 사진을 보면 14명까지 선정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기존에 있었던 유저들에게 조금 더 혜택을 주는 거예요. 꾸준히 플레이를 했는데 나는 더 많은 헌터들을 쓸 수 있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에게 어떤 혜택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이 사람들은 더 많이 초과해서 선정을 하게 되면은 초과 헌터마다 더 높은 버프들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규로 시작하시거나 복귀하신 분들, 이런 분들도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만하게 되어 있어요. 아까 위에 적혀 있는 것처럼 현재 요구 전투량은 높지 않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일반 라벨은 9만, 고대 라벨은 19만 6,500. 이게 헌터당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투력이 그렇게까지 높게 필요하지가 않아요. 뭐든지 다 클리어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추가적인 버프들까지도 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우측에 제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기본 공략이나 조합들 같은 것들도 제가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놨으니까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쓰기가 좋을 겁니다. 그래서 헌터풀이 적은 무소과금 분들이나 신규분들이나 복귀분들은 낮은 단계에서는 딜이 되는 예전 브레이커, 복귀하신 분들은 예전 캐릭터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중에서 딜이 되는 친구, 그 다음에 잘 안 쓰는 딜러들 한두 명으로 충분히 처리가 가능해요. 그리고 코어나 아티팩트 같은 것들도 많이 없으실 거잖아요. 그런데 바꿔가면서 껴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조금 높은 레벨에 돼 있는 것들을 전투력을 맞춰주는 용도로 돌려서 쓰신 다음에 쓰시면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헌터풀이 넓은 과금러라든지 아니면 오래된 유저분들은 헌터풀이 많으니까 14명의 버프를 최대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수속성, 화속성, 암속성이잖아요. 뭐 다양한 조합들이 가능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요구 전투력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쓸 수 있는 조합들을 좀 몇 가지를 가져왔어요. 여기 있는 것들 외에도 다양한 조합들이 가능합니다. 브레이커들 중에서도 다른 브레이커들 쓸 수 있고, 그다음 서포터 중에서도 위치를 바꿔가면서 쓰셔도 전혀 무방해요. 근데 기본적인 예시로서 요 정도 갖고 왔으니까 겹치지 않는 영웅들로 여러분들이 이 상태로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 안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플레이하는 영상들 좀 보여드릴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이번에 콜라보를 하고 있는 슈타르크, 프리렌, 페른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살짝 또 언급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금서관 알림에 들어가면은 관망자의 책갈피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책갈피가 뭐냐면요, 여기에 이번에 어떤 캐릭터들을 사용하세요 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캐릭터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매 시즌 선택을 받은 헌터 목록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얘 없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친절한 시스템이지 얘네를 꼭 뽑아요 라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해당 헌터는 보유하지 않아도 체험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 거니까 사실상 주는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구 후보자 적게 하는 거는 일반 라벨이고, 아까 말한 대로 고대 라벨은 12명에서 14명까지 되어 있는 거고, 아까 제 설명은 가장 높은 단계인 고대 라벨입니다. 아직 그 다음 단계는 열리지 않았는데 나중에 더 높은 단계가 열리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에요. 왜냐면 지금 베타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더 높은 단계로 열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위에 있는 이 둘은 체험이라고 써있죠. 그리고 지금 19만 6,500이 돼 있는데 15만 8천 정도의 전투력 이 정도로 되어 있고, 제가 실제로 갖고 있는 캐릭터들은 이렇게 아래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릭터가 없다 하더라도 이런 캐릭터들을 넣어서 쓸 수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어떤 캐릭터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넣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자동 선택하면은 자동으로 선택돼서 어떤 캐릭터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선택이 되기도 해요. 여기서 내가 다른 캐릭터들을 좀 넣고 싶은데 얘는 전투력이 부족해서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지금 코어들이 안 껴져 있는 캐릭터들은 좀 빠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얘 빼고 얘 넣어볼까? 이런 식으로 하나씩 빼고 넣고 하는 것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갖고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넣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 오른쪽에다가 적어드렸던 이런 조합 있죠. 이런 조합 중에서 첫 번째로는 사실상 전투력이 낮은 친구, 왜냐면은 낮은 단계에는 전투력이 낮은 친구를 이렇게 써주는 게 좋아요. 지금 제가 아티팩트를 빼서 얘네들 전투 낮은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런 친구들을 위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뭐 하퍼 같은 친구들 잘 안 쓰니까 뭐 하퍼에 압류노에 뭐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하나를 어떻게 넣어볼까요? 하나를 넣는다고 치면 제일 낮은 이렇게 3명을 그냥 넣어볼게요. 이 상태로 넣어서 스토리 이야기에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지금 기본적으로 고정이 돼 있는 아까 책갈피에 들어가 있는 2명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캐릭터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재밌는 일이 일어날. 내가 해결할게.
이 상태로 아티팩트가 지금 안 들어가 있어서 아까 전투력이 낮아져 있는 상태였던 건데 이렇게 껴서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토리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스토리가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는 게 또 우리 게임의 특징이기도 한데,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더빙까지도 잘 되어 있어요. 네, 저는 한번 봤기 때문에 요거를 스킵을 해서 넘기도록 하고요. 전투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죠.
장난 좀 쳐볼까?
전투의 난이도 같은 거는 일단 오토 상태로 전투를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스토리를 진행함에 있어서 보스들이 계속 달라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던전 보스 처치하는 거고, 하퍼가 지금 브레이크를 했죠.
나 이겨볼까?
사실상 이제 나중에 돼서 난이도가 높아지게 되면은 브레이크가 있는 보스, 브레이크가 없는 보스에서 1단계는 어떤 조합으로 가져가고 2단계는 브레이크가 없이 딜을 할 수 있는 친구로 데려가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도 사실상 첫 번째 제가 적어놓았던 것처럼 브레이크가 있는데 딜이 가능한 한 명으로 클리어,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놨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플레이해도 충분했던 거죠. 그 등장인물로 추가할 헌터를 넣어주세요라고 했는데 그냥 추가할 헌터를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는 구조입니다. 지금 이런 친구 같은 경우도 사실상 지속 피해, 그 다음에 디버프, 빙결 효과 적용, 그 다음에 화속성 데미지, 브레이크 게이지. 사실상 여기 제일 끝에 있는 브레이크 게이지만 잘 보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도 원래는 화속성이니까 여기서 브레이크인 L을 이렇게 데려와서 브레이커로만으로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함께해요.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야.
만약에 지금 두 번을 쓸 수 있다고 치니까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야.
끝에 있는 애 이렇게 넣어서 전투력이 낮은 친구들 위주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앞단계는 그래도 빨리빨리 잡아지는 편이기 때문에 브레이커면서 조금 딜이 낮은, 그리고 전투력이 낮은, 진화가 낮은 친구들 위주로 가져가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인트로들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플레이할 만한 요소들이 충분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예 접해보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아, 예전 향수를 한번 느껴보면서 초반에 네, 케베로스 아주 징하게 잡았죠.
이런 곳에서 명줄이 끊어질 수는 없지.
이거 잡았던 거 정말 기억이 많이 나네요. 네, 이걸 이제 헌터로 잡는 뭐 그런 느낌입니다.
맡겨주세요. 깔끔하게.
그래서 이거 브레이크 이제 터트리고 그 다음에 나와서 잡는데, 지금은 이제 전투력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딜이 잘 들어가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발하게. 가문의 영광이요. 악마의 높이 날아.
금방 잡죠 지금은. 나중 되면 분명히 난이도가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재밌는 게 올 거야.
네, 이렇게 해서 2단계도 클리어가 됩니다. 그러면은 스토리가 나오면서 이 스토리가 한 칸 한 칸 올라가면서 진짜로 올라가는 느낌이 나요.
시스템에 의해 누군가의 아바타가 되어 있는 거라면 시스템을 집어삼킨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봤던 이런 나혼렙 컨텐츠 중에 뭔가 연결선상이 있다고 해야 되나?
보상을 대보상!
스토리와 연결선상이 있는 컨텐츠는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방향성이 이런 방향성의 컨텐츠가 나오는 게 가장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덕분에 내 상황 잘 알았어.
시간의 전장이나 이런 부분보다 개인적으로는 이 컨텐츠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수준으로 성문을 열면 죽는다. 조금 더 강해지고 난 후에 돌아온다.
보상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일단 클리어가 됩니다. 2단계까지 클리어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한 명 더 넣어줘야 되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서포터 한 명을 넣어보죠. 다음 이야기 진입하고, 이번에도 역시 제일 끝에 브레이크가 필요하죠. 지금 이제 브레이크가 필요한데 관심도 없음, 관심도 없음 두 번을 사용을 했다라는 뜻이에요.
함께해요.
하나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いい選択だね。
내가 해결할게.
이렇게 이번에 페른을 한번, 아니 프리렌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맡겨주세요.
사실상 이제 기믹상으로 공중에 떠야 되는 그런 아라크네의 기믹이 있기 때문에 치유를 못하게 하는 그런 기믹이 있는 헌터들을 넣어주는 게 원래는 맞겠지만 지금은 그냥 브레이크만 깨도 제가 볼 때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이 상태로 가지고 와봤어요.
それじゃあ 始めよう か。行くよ。
나중 되면은 이제 이런 보스의 특징이나 기믹들까지 고려해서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긴 합니다.
時 間の無駄だね。꿰뚫어라, 라디를 힘으로!
그쵸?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바로 와서 잡아도 아마도 브레이크 때 그냥 정리가 되겠지만 아마 이 다음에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만발하라. 가문의 영광이여!
제가 볼 땐.
敵だね。終わら せるよ。
지금 클리어가 바로 떴죠? 이렇게 스토리까지 같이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긴 합니다.
勝ったね。
브레이크가 있는지, 그 다음에 피해복을 하는지 뭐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고, 지금 브레이커가 이제 한 명 더 필요하고 피해복을 막을 수 있는 게 스웨인이죠. 그래서 브레이커를 한 명 더 데리고 올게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신비한 전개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버프를 받는 겁니다. 한 줄의 짧은 서사에서 등장인물을 선택하여 관심도 1을 회복합니다는 한 번 더 쓸 수 있게 해주는 거. 그 다음에 피해량 증가하는 거, 이건 나중에 난이도 높게 올라가게 된다면은 데미지를 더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선택을 잘못했다 그러면은 한 명을 아예 바꿀 수 있게 해주는 건데 한 명을 더 쓸 수 있게 해주는 걸 한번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살려낸다고 한다면 브레이커 한 명을 넣어볼까요? 다시 한번 이렇게 살아나네요. 이런 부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그리트네요. 이그리트도 여기 보면은 브레이커 게이지, 이렇게 구슬 축구공같이 생긴 거, 요게 이제 브레이커라서 요 부분만 계속 집중해서 잘 봐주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제 브레이커를 넣어야 되죠. 지금 전투력이 그나마 낮은 브레이커 하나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딜러, 서포터, 서포터, 예, 딜러를 넣어줘야 되는데 페른을 이번에 넣어볼까요?
함께해요. いい選択。行ってみましょう。
이렇게 페른을 넣어보겠습니다. 조합들을 다양하게 좀 짜서 평소라면은 좀 보기 힘든 조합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좀 매력적이긴 합니다.
그분을 위해서라면 맡겨주세요.
확실히. 스토리도 볼 수 있다는 것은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괜찮게 잘 만들어지는 콘텐츠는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컷신 같은 거 너무 잘 만들어졌었는데 한 번 보고 다 사장됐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데 모아가지고 볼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상당히 괜찮아요.
깜짝이야. 만발하라. 가문의 영광이여!
악마의
브레이크 바로 터져주고요.
それじゃあ始めようか。
이번에 나온 여러분들 콜라보는 어떻습니까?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終わらせるよ。
프리렌도 그렇고 전부 다 페른도 그렇고, 일단 페른이 정말 장난이 아니죠. 페른 나왔습니다. 나오자마자 <laughs> 네, 장송의 프리렌이 너무 이 안에 잘 어울려가지고, 네, 중간중간에 이제 성진우가 나왔을 때 봤던 그런 스토리.
敵が現れました。
네, 와, 이 스토리 컷신도 여기서 다시 한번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 아, 이거 다시 보게 되네요. 그죠? 이게 진짜 진짜 이거 처음에 스토리 깰 때 봤던 게,
나는 아직 지지 않았어!
아, 이거 기억이 나네요. 다시 한번 좀 재미가 돋더라고, 이걸 보니까. 이그리트는 좀 봅시다.
이 아이템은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다!
아, 이것에 네, 이 맛이죠. <laughs> 그리고 페른까지.
ありましたね。
네, 이거 확실히 좀 향수를 좀 자아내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추가할 때 이제 브레이커가 우리 거의 다 이제 썼잖아요. 이제 브레이커 넣어줘야겠죠? 한 명 더 넣어야 되는데 넣어주고요. 마지막에 두 명 추가했고, 여기도 보면은 브레이크 게이지가 이제 계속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위아래로 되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해로운 지대까지 생기는 거라 나중에 QTE로 바꿔줄 때 해로운 지대를 없애주는 그런 뭐 서포터류라든지 뭐 그런 QTE 스킬들이 있는 친구들도 우리가 좀 고려할 필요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이제 브레이커가 필요한데 브레이커 넣어주고 왔다가요.
わかったよ。
行ってみましょう。
딜러를 너무 많이 쓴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頑張るよ。
깜바래요.
気をつけていこうぜ。必要な のは
그래서 해로운 지대가 지금 있어서 지금 아래쪽에 보면은 요 표시가 뜨잖아요. 그죠?
やったな。
자, 그 다음 이제 딜러를 넣어줘야겠죠. 이제 민니하고 그다음에 수혜인이 있는데 수혜인을 넣겠습니다. 유수연도 있고, 딜러들을 나중에 이제 몰아넣었던 거죠. 저는 난이도가 지금 6단계, 7단계, 8단계로 넘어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여기 브레이크 게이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망하면은 부활하기도 합니다. 이런 특정한 기믹들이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깨주고 이제 수속성 친구들을 좀 넣어줄게요. 이렇게
믿고 따라오세요.
챙겨서 좀 메인 딜러면서 전투력이 높은 친구들을 좀 뒤쪽으로 배치를 한다라는 느낌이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사실상 이제 기믹들도 좀 고려를 해야 되는데 지금 뭐 그렇게까지 고려할 정도로 이제 어려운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그렇진 않지만 이제 베타 버전이 끝나고 더 높은 난이도가 나오게 된다면은 충분히 그런 부분까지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
흥미롭군. 지금부터 당신이 좋은 꿈을 꾸는 걸.
네, 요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간식! 쏟아져라!
저 이제 부활 한 번 더 하고,
이것이 발키리의 힘입니다.
확실히 영웅의 풀이 넓어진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 전투력이 높은 성일환이 형님 데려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브레이크 게이지 있고, 그 다음 빙결 적용 시 빙결 면역되고요. 그 다음 지속 피해주는 스킬 있고, 거의 대부분 지금 다 브레이크가 필요해요. 그래서 브레이커들이 계속해서 있어야 되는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이번에 이슬라의
좋아요.
반갑네.
이란이 형님. 그래서 이슬라하고 이란이 형님은 어떻게 보면 좀 짝꿍 같은 느낌으로 지금 데려와야 되기 때문에 이슬라를 아직 안 써가지고 이란이 형님을 데리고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짝꿍 개념들은 제가 헌터들 정리해놓은 영상들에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 영상들 추가적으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성진우의 스토리를 스킵하면서 여러분들 레벨업 할 때라 그냥 보셨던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이때 이런 정도의 애니메이션 보시는 거 상당히 괜찮습니다.
입구가 막힌 거야? 완전히 다른 차원인가?
더빙도 좋죠.
일반적인 던전과는 달라.
하지만 여기까지. 여러분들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이젠 못 도망쳐. 난격,
야, 브레이크 바로 터져버리고,
난사, 지금부터 당신은 좋은 꿈을 꾸는 거야.
브레이커 한 명이 바로 클리어를 딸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적이기 때문에 <laughs> 이 정도 난이도는 일단 베타 정도로 클리어할 수 있게 돼 있지만, 여러분들께 설명하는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느낌인지 충분히 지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난 총알보다 빠르거든.
그래서 암속성하고 화속성인데, 여기 화속성도 지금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방어력 관통이 필요한 상황이 된다면 유수연을 데려가야 될 것 같고, 방어력 관통이 아니라 빠르고 강력한 순간 딜이 필요하다면 카나이를 데려갈 수도 있겠죠. 특정 기믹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옆에 있는 유수연을 데려가 볼게요. 그 다음 역시 관심도 한 명을 회복하기, 그 다음에 피해량 증가시키기, 그 다음에 한 명을 아예 바꾸기. 이번에도 관심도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면서 딜러는 이제 좀 충분한 것 같은데 브레이커가 조금 애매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브레이커 한 명을 부활시켜 보겠습니다. 네, 브레이커가 좀 없는 것 같기도 해서 가져가 보도록 하고, 지금 보면 진짜 왕이라고 해서 브레이크 회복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빙결 면역에 지속 피해 주면서 체력 회복까지 시키고 은신을 하는, 체력 회복을 막아야 되니까 수혜인이 들어가야 될 것 같죠. 그리고 브레이크 깨야 되고 수혜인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서포터로서 지금 데려갈 수 있는 게 이슬라밖에 없네요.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따라오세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래쪽에 적혀있는 그런 특징과 기믹들을 보고 거기에 맞는 캐릭터들을 데려가야 뭔가 플레이 하시는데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아요. 다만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수속성 이렇게 해서 수속성만 가져가야 되는데 속성이 섞여서 데려가도 지금 상관이 없는 뭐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전투력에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빡빡하거나 이러진 않아서 기본적으로 이런 설명을 한번 듣고 일단은 보상을 좀 받으신 다음에 성장하는 재료를 파밍하는 용도로 쓰시고, 그 다음에 더 높은 단계가 열리면은 이제 그때부터가 진짜로 여러분들이 뭔가를 얻어가시는데 또는 도전하시는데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부터 당신은 좋은 꿈을 꾸는 것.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스토리나 중간중간 컷신들 버려지기 너무 아까운 것들이 많았는데 그런 것들도 참 잘 되어 있는 거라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굉장히. 일단 보상으로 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괜찮죠.
도망치지 마.
재구성권이기 때문에.
제가 할게요.
아, 요건 진짜 볼만합니다.
상대의 특기가 힘이라면 굳이 맞붙어줄 이유가 없다. 나의 진정한 장점 속도. 여함은 끝났다. 피했어.
캬, 페라!
나와라.
아, 연출 정말 최고다.
나는 왕일 터인데, 그럴 터인데.
아,
좋은 점괘 덕분이에요.
이거죠, 이거죠. 연출 훌륭하죠? 네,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관망자의 이야기가 결산이 나고요. 지금 보면은 뭐 어느 정도까지 어떤 캐릭터가 들어가서 뭘 했다 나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티팩트 강화 초기화 티켓, 지금 강화 레벨을 0으로 초기화할 수 있는 게 15개, 보석 세공 티켓 9개, 스킬 룬 세공 티켓 3개, 하급 만화석 2500개, 그 다음에 875만 골드까지 나와요. 그 다음에 출전, 도전 헌터, 완료한 이야기, 고대 라벨 이렇게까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관망자와 관련된 부분들 한번 체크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망자의 금서관 관련해가지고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니까 제가 정리한 내용 중에서 보석 세공 티켓이 5장인 줄 알았는데 9장이네요. 저기 적혀있는 거 5장이 아니라 9장이라는 거 다시 한번 수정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 정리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수가 11월 28일 정도까지로 알고 있고요. 이번 기수 끝나기 한 일주일 전에, 그러니까 11월 한 20일 정도 됐을 때 후원 연정하기 버튼이 아마 활성화가 될 거예요. 거기에 관련된 것들도 제가 공지 카톡이나 요런 데다가 말씀드릴 거니까 미리 그 전에 들어와 계셔서 무료 후원하기 꼭 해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쿠폰들 꼭 받아서 사용하세요. 쿠폰들 주는 게 몇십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특히 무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고 봐주시면은 더더욱 감사드릴게요. 악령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